그나저나 여기는 난파선 모양의 큰 식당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발, 오늘은 난파선에 한번 와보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건물을 넘어서 이제 유령선까지 발을 넓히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로서 난파선을 탐험해보는 게 저의 꿈이었는데 오늘에서야 드디어 산으로 올라오신 난파선 한 척을 발견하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타이타닉을 탐험을 한번 계획해 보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구독 한번 꾹 시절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배를 보면 유난히 저희 어릴 때 저 배를 타고 다니던 그 뽀빠이 아저씨가 떠오르는데요. 올리버가 뽀빠이 도와줘요 하면 뽀빠이가 시금치를 한 캔 따서 벌컥벌컥 먹고 슈퍼맨이 되어서 힘이 솟는 그 장면이 항상 생각이 납니다. 근데 이거 생각나시면 정말 연식이 좀 계신 분입니다. 이거 물어서 모르면 아, 아직 영맨이시구나 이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뽀빠이 이상용 그분도 바로 저 만화의 원조 뽀빠이를 벤치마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옛날 추억이고요. 아참, 그리고 그 뒤에 말갈량이 삐삐라고도 있는데 그것은 만화가 아니고 독일에서 나온 그 어린이용 드라마인데요. 모험 드라마입니다. 거기에서도 이제 배가 자주 등장합니다. 삐삐 아빠가 선장이었고 바다에 이제 나가는 장면이 이제 자주 있었습니다. 만화를 무척 좋아했던 이 강발은 배를 보면 여전히 그 동심에 젖고 철이 들던 올드보이가 분명해 보입니다. 자, 영원히 철 안 나고 싶습니다. 그나저나 여기는 난파선 모양의 큰 식당이었습니다. 경남 진영 IC 근처에 지나가다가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워낙에 덩치가 좀 있고 언덕 위에 떡하니 위용을 자랑하기 때문에 이 지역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저것이 뭐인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자, 여기는 큰 식당이었습니다. 레스토랑. 한때 배 모양의 레스토랑이 참 유행을 했습니다. 곳곳에 우리 저 배 모양 레스토랑 같은 거에 자주 발견되는데요. 저게 이제 분위기를 잡는데 한몫했습니다. 특히 데이트 같은 걸 할 때는 저런 데 한번 데리고 가주셔야 됩니다. 배 식당으로 들어갈 때 인공연못도 하나 만들어 놓고 분수대도 쏘아 올리고 이렇게 해가 분위기를 잘 잡아놨습니다. 연인들이나 가족분들 회식 같은 것으로 격식을 좀 차려주셔야 될 때 이런 고급 유람선 레스토랑을 찾도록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배는 보니까 한 어림잡아 400에서 한 500톤급 정도의 유람선인 것 같습니다.
정말 배랑 유사하게 설계를 해놨네요. 선박의 저 동그란 창문 저거를 이제 스커틀이라고 하거든요. 저것도 유사하게 해놓으시고 이런 배 한 척 있으면 저는 여기서 식당 안 하고 그냥 막 세상을 저 배를 타고 둥둥 떠다니고 싶습니다. 아, 이런 배 모양의 식당을 하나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해주는 건축 설계사가 설계사한테 저게 설계비 돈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특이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또 폐업을 해버리니까 뭐 우주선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나요? 근데 식당 모양과 사업의 성패는 뭐 별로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만일에 그런 관련이 있다면 공룡 모양이나 뭐 피라미드, 로봇 모양 뭐 이렇게 온갖 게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부지도 참 넓고 저 배 모양 건조물도 정말 크고 사장님이 지나다니다가 뭐 저 자신이 해놓은 저 유람선을 보실 때마다 속이 정말 많이 상하실 것 같네요. 제 생각에는 경치 좋은 바닷가에 이 유람선 모양을 지어놓고 seafood 계통으로 분위기를 좀 잡게 했으면 또 좀 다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생뚱맞게 노아의 방주도 아니고 산에 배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 옛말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배가 산으로 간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이런 것만 봐도 배가 있어야 할 곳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옆에도 나란히 같이 쉬고 계신 호텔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요새 급 자체는 모텔인데 뭐 호텔로 명칭을 올려치기를 좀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여기도 일단은 전형적인 무인 모텔 건물인데 그래도 이름은 호텔이네요. 그런데 폐업을 해 있습니다. 전형적인 먹고 마시고 자고 하는 그런 뭐 기본 루틴이 그 형성이 안 되는 그런 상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주변에 진영 KTX 역도 있고 진영 자동차 매매단지, 진영 IC도 가깝고 죽곡 일반 산업단지, 김해 테크노밸리, 또 부산 외곽 순환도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인구는 있겠지만 교통의 요충지이긴 하지만 여기서 뭐 따로 시간을 보내지는 않고 지나치는 곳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근로자들은 뭐 회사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하지 뭐 이런 고급스러운 식당에 매일 자주 올리는 만무하고요. 또 낮에 이 뭐 호텔에 자러 오기도 이상합니다. 요즘 또 김해 산업단지 이런 쪽에는 한국인 근로자들은 또 많이 없습니다. 주로 외노자들이 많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들을 상대로 이런 모텔들이 좀 내부를 개조를 해서 장단기 달방으로 많이 영업을 하더라고요. 자, 이 폐업한 호텔도 조금 개조해서 달방으로 좀 돌리면 어떨까 막 생각도 듭니다.
이 호텔도 주차장을 비롯해서 건물하고 면적이 제법 되는데요. 이걸 넘기지를 못하고 전체적으로 수리 개조를 한다고 쳐도 상당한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은 누구라도 식당 관련 사업을 쉽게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내가 음식 솜씨가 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시작을 하기 쉬운데요. 근데 식당의 음식 맛은 기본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그 외에도 그 바탕에다가 인터넷을 활용하는 홍보력과 또 주차시설, 그리고 접근성, 그리고 그 밖의 종업원의 친절 및 기타 사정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해야 하나의 성공적인 식당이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매년 또 어떤 도전을 받게 되고 누군가가 한 곳에서 잘 되면 또 다른 누군가가 들어오게 되고 계속적인 맛의 관리와 종업원 관리 이런 것들이 계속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난파선 식당의 경우에서도 보다시피 외관에 막대한 투자를 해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거나 또 내실보다는 인테리어나 규모에 집중하고 이래 되면 비용이 워낙 많이 나가는 관계로 쉽게 경쟁력을 잃어버립니다. 다들 저보다 다 잘 아실 거라 봅니다. 안타깝게도 건물 두 동이 연속해서 이렇게 잠들어 있는데 지나가는 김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